네, 안녕하세요. 양사장입니다. 자, 2026 시즌을 앞두고 제가 또 비시즌에 항상 하는 컨텐츠가 있는데 포지션별로 우리의 전력이 어느 정도 있는지 전력 구상을 한번 해보는 시간. 오늘은 불펜을 먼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뭐 아직까지 조금 조금씩 전력이 확정이 되어가고 있는데 불펜은 사실상 들어가고 나가는 선수가 거의 확정이 됐기 때문에 불펜에 대해서 얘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아마 포수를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불펜 먼저 오늘 LG트윈스 2026 시즌 불펜 어떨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2025 시즌의 불펜을 간단히 정리하자면 2024 시즌보다는 확실히 나았던 것 같습니다. 2024 시즌이랑 똑같았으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한국 시리즈 직행을 했어도 조금 어렵지 않았을까, 단기전에서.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상승세를 달리는 데 있어서는 그래도 최소한의 선수들이 활약을 해줬기 때문에 우리가 정규 시즌 그리고 한국 시리즈까지 통합 우승을 할 수가 있었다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2024 시즌으로 돌아가 보면은 거의 그때는 불펜이 김진성, 유영찬 2인조 빼고는 없었어요. 예, 그래서 단기전에 선발 투수인 에르난데스를 돌렸을 정도로 힘들었던 불펜 상황이었는데 2025 시즌을 앞두고 우리가 전폭적으로 보강을 또 하기도 했습니다. 김강률 선수와 장현식 선수를 데려왔고 이정용 선수가 이제 시즌 중에 돌아오기 때문에 기대할 부분이 좀 많은 상황에서 시즌이 시작이 됐고요. 유영찬 선수가 2024 시즌 끝나고 팔꿈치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6월에 돌아왔죠. 그 전까지 좀 버텨주는 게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시즌 초에는 김진성, 박명근, 장현식으로 이때는 장현식 선수가 세이브도 많이 올리고 나쁘지 않았어요. 합류를 조금 늦게 하긴 했지만 그래도 필승조가 초반에 우리가 한창 잘 나갈 때는 김진성, 박명근, 장현식 이렇게 형성이 됐는데 사실 좀 6월에 고비가 있었죠. 유영찬 선수가 돌아오긴 했지만 장현식 선수가 부상으로 좀 빠졌고 사실 이정용 선수도 돌아와서 좋은 모습이 있다가도 조금 난조를 보였었고 그 상황에서 일단 조금 힘들다가 후반기 들어서 조금 더 우리가 상승세를 타는 데 있어서 좋아졌습니다. 거기에 중심에는 역시 혜성처럼 나타난 신인인 김영우 선수가 있죠. 1군에서 공을 던지는 것만 해도 정말 좋은 경험인데 점점 점점 성장하더니 후반기에는 필승조에 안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반기 이후에 박명근, 장현식 컨디션 난조로 많이 좀 1군에서 볼 수가 없었고 빠졌지만 그래도 이정용 선수도 크게 실점하는 날이 있지만 막아줘야 될 때는 막아주고 함덕주 선수도 마찬가지로 실점을 할 땐 크게 실점을 했지만 그래서 이 선수들이 평균 자책점이 좀 높이 치솟았거든요. 근데 막아준 경기도 많았습니다. 예, 그러면서 앞에 이제 이정용 선수, 함덕주 선수가 버텨주고 김영우, 김진성, 유영찬으로 이어지는 필승조가 나름대로 잘 막아주면서 다행히 뭐 우리가 뭐 큰 사고 없이 뭐 물론 우리가 추격조나 이런 선수들에 있어서 뭐 연속 4사구를 내주고 대량 실점을 하고 그런 경기들은 조금 있었지만 필승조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통합 우승으로 시즌 마무리할 수가 있었고, 또 시즌 막판에는 김진수 선수와 박시원 선수를 발견하는 성과도 이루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2026 시즌 불펜을 가볼 텐데요. 일단 투수 엔트리는 통상적으로 14명입니다. 여기서 뭐 13명을 쓰는 경우도 있고 12명을 쓰는 경우도 있지만 1군에 봤을 때 역시 선발 5명, 불펜 9명의 체제로 돌아갈 가능성이 크고요. 일단은 불펜 엔트리를 예측해보면은 필승조에 김진성, 김영우, 유영찬의 아시아 쿼터인 라클란 웰스 선수가 들어간다는 거. 요게 좀 키포인트죠. 웰스 선수가 불펜으로 정착을 하면서 필승조의 두께를 좀 더할 생각이고요. 여기다가 결국에는 이 선수들이 좀 해줘야 됩니다. 이정용, 장현식, 함덕주 이 선수들이 필승조에 가깝게 필승조 B를 형성을 해주면서 나가면 좋을 것 같고, 나머지 두 자리는 롱릴리프 그리고 경험 쌓기를 통해서 이제 신예 선수들이 좀 들어갈 것으로 보이는데, 이 자리에는 일단은 조금 더 새로운 얼굴들이 먼저 기회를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진수, 박시원 이 두 선수 들어가면 되고, 아니면은 신인인 박준성 선수도 있고요. 또 우리가 퓨처스에서 기대를 하고 있는 조건희 선수가 있고, 돌아온 1차 지명 조원태 선수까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LG 불펜들을 좀 미리 둘러보는 차원에서 투수 유형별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는 오른손 투수입니다. 역시 유영찬 선수 앞에 최고령인 김진성, 또 막내급인 김영우 선수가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 사실 조금 더 분발해야 될 선수는 이정용과 장현식이죠. 두 선수 모두 좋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의 모습으로 좀 돌아가 주길 바라고, 아무래도 이정용 선수도 지난해에는 상무에서 시즌 도중에 LG로 합류를 했고, 장현식 선수도 스프링 캠프를 제대로 소화하지 못했잖아요. 부상 여파로. 그래서 몸을 좀 덜 만든 그런 케이스가 있어요. 그래서 몸을 좀 착실히 만든다면 두 선수 모두 좀 제 역할을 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박치원 선수와 김진수 선수가 있는데, 앞서도 제가 다른 컨텐츠에서 설명을 했지만 이 두 선수는 뭐 올해 키워야 될 자원이죠. 박시원 선수는 빠른 볼을 또 던질 수 있는 선수고, 김진수 선수는 롱릴리프까지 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을 아마 스프링 캠프 가서 먼저 좀 볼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선수들이 좀 자리를 잡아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대기할 수 있는 선수들은 이지강, 배재준, 김강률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1군과 퓨처스 로테이션을 돌 것 같은데, 어쨌거나 1군에서 좀 많이 보였던 선수기 때문에 요 이지강, 배재준, 김강률은 1군에서 조금 더 키워야 될 선수들이 잘 못 컸을 때, 그리고 비상 상황이 생겼을 때 언제든지 투입할 수 있게끔 대기를 할 수 있는 자원으로 준비를 했으면 좋겠고, 신인 투수 중에는 11라운드에 지명한 대졸 투수 김동현 선수라고 있습니다. 이 선수가 최근에 평가를 들으면은 직전감으로 좀 기대를 모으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선수가 어떻게 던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당장 개막 엔트리에 들고 이럴 확률은 좀 적지만 퓨처스에서 초반부터 계속 던지고 가능성을 보인다면은 또 1군에 합류해서 점점 또 만들어 나가는 또 하위 픽의 기적을 또 엿볼 수 있는 그런 기량을 가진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른손 투수들은 좀 요렇게 알아봤고요. 저는 내년에 이 불펜의 키를 쥐고 있는 투수들은 왼손 투수가 가지고 있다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역시 든든한 라클란 웰스 선수. 이 선수가 불펜에 들어가면은 또 우리가 우투수 일색으로 불펜이 좀 구성이 됐는데 여기 사이에 왼손 투수가 하나 끼면서 상대가 굉장히 좀 까다로워할 수 있는 경기 후반부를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왼손 불펜의 핵심은 역시 함덕주의 건강이죠. 예, 건강한 함덕주는 우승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 우승 반지가 5개거든요. 그래서 다치지만 않으면 필승조 역할을 할 수 있는 함덕주 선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또 기대가 되고, 또 퓨처스에서 집중적으로 육성을 하고 있는 조원태 선수, 가을리그를 통해서 가능성을 또 보여줬습니다. 복무를 마치고 와서 이제 내년 시즌에 좀 1군 합류를 노리고 있고, 또 퓨처스에서 계속해서 지난 시즌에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준 조건희 선수가 있습니다. 요 두 선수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키운다면은 우리가 왼손 쪽에서도 이제 퀄리티 있는 불펜을 또 형성할 수가 있겠고, 또 2026 드래프트 2라운드 뽑은 박준성 선수 역시 직전감으로 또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도 아마 스프링 캠프에 갈 것 같은데 이 선수까지 1군에 합류해 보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유형이 underside인데, 글쎄요, 저는 이 ABS가 들어오고 pitch clock이 들어오면서 사실은 박명근 선수처럼 어느 정도 제구가 갖춰지지 않으면, 또 킥모션이 어느 정도 빠르지 않으면은 뭐 나가면 도루를 뛰고 또 ABS에 있어서 조금 더 애를 먹을 수 있습니다. 밸런스라든지 그런 게. 그래서 이 박명근 선수가 내년 4월에 상무에 가는데 그 이외에 이제 옆구리 투수들은 사실은 조금 더 잘해야 1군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이드 언더 불펜 타팀에서도 ABS 도입 이후에는 거의 찾기가 어렵죠. 뭐 예전처럼 막 옆구리 투수가 많고 그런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역시 가장 생각나는 선수는 정우영이죠. 정우영 선수는 투구폼 변경으로 이 선수가 망가진 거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뭐 물론 그런 원인도 있겠지만 폼을 원상복구 시켰는데도 이 선수가 좀 힘든 걸 보면은 역시 이 선수는 전문가들 제가 글이나 뭐 영상 같은 걸 찾아봤는데 벌크업으로 인한 밸런스 문제가 좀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이드암이나 언더 투수치고 정우영처럼 체격을 가져가면서 사실상 던지는 투수가 거의 없거든요. 거기다가 변화구가 없으니까, 변화구라도 있었으면은 직구 구속이 좀 떨어지더라도 변화구를 섞으면서 조금 더 좋은 투수가 될 수 있는데, 투심 하나만 계속 던지다가 투심의 제구라든지 구위가 떨어지니까 결국에는 던질 수 있는 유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우영 선수는 2019 시즌에 신인 때 폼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물론 홀드왕을 투심으로만 던지면서 했던 시즌도 있었지만 지금 봤을 때는 신인 때처럼 조금 더 호리호리한 체형으로도 타자의 무브먼트로 잡아내는 그런 걸 좀 기억해야 될 듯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조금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우강훈 선수도 뭐 공은 좋아요. 근데 이제 고질적으로 좀 제구가 개선이 좀 돼야겠죠. 몸에 맞는 볼이 너무나 많고 또 볼넷도 있기 때문에 이 두 선수는 역시 좀 밸런스적인 부분에서 제구를 많이 좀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박명근 선수가 또 상무에 가면은 합격이 또 유력하기 때문에 내년에는 또 옆구리 투수가 1군에서 볼 수 있는 투수가 한 명도 없을 수도 있다. 물론 두 선수가 좀 정우영이나 우강훈이나 잘해주면 좋겠지만 옆구리 투수들이 좀 살아남기가 어려워졌다. 그래서 더 열심히 해야 된다. 이렇게 좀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2026 전력구상 불펜편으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기대가 좀 되는 선수들도 있고 확실히 지난 시즌보다 조금 나아졌기 때문에 조금 더 틀이 더 갖춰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살아나야 될 선수는 살아나고 또 기대감이 있는 선수들은 기대대로 좀 던져줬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 좀 더 안정적인 불펜을 기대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